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제가 처음으로 연출을 맡았는데 저희 청년부 연극을 연출을 맡은 박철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저희가 맡은 연극은 빈 방 예, 없습니까? 이고요. 예, 저희 청년부가 매주 주말마다 열심히 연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좀 귀엽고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예수님의 탄생을 다룬 연극입니다. 좀 감동 뭐 얻으시고 좀 성령 충만하신 그런 성탄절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기대되시죠? 네. 여기서 제일 호곡이 좋으신 분한테 저희 특별한 선물이 있다고 해요. 기대되시죠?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총안 차렷! 백성들께 대하여 경례 로마! 가이사 아우구스도 대로마 황제께서 내리신 칙령이다. 마이크. 칙령이다. 칙령입니다. 천하의 모든 백성은 각기 자신의 출생지로 돌아가 호적을 시행할 것이며 모든 총독들과 분봉왕들은 백성들이 호적을 시행함에 있어 한치의 오차도 없도록 만전에 만전을 기하여라. 이것은 가이사 아우구스도 황제 폐하께서 내리시는 큰 은전이며 위대한 제국 로마와 그에 속한 모든 나라들이 발전하는 데 있어 커다란 초석이 될 것이다. 위대한 황제 폐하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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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마!
마리아, 마리아, 내일 아침 일찍 베들레헴에 호적을 시행하러 가야 해요. 로마 황제의 칙령이 있었다고 합니다.
요셉, 이 아이는 태어나기도 전에 고통을 받는군요. 베들레헴까지 얼마나 걸리죠?
닷새쯤 걱정 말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봐주실 거예요. 오늘은 일찍 자는 게 좋겠소.
당신도요. 그렇게 고향에 가시고 싶어 하시더니 드디어 가시는군요.
베들레헴, 내 고향, 다윗의 고을이지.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아멘.
마리아! 마리아! 조금만 더 힘을 내시오. 마지막으로 이 여관에 들어가 부탁을 해봅시다. 이 집에서마저 거절당하면 우린 더 이상 갈 곳이 없소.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위해 예비해 두신 집이 있으실 거예요.
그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거예요. 여기가 이곳이라면 얼마나 좋겠소. 이보시오! 주인장 계시오? 주인! 주인!
아이고, 오늘따라 손님이 너무 많구먼.
그러게요. 어, 뭐 로마 황제께서 호적 시행 명령을 뭐 내리셨다잖아요. 덕분에 이렇게 방도 꽉 차고 당분간 먹고 살 걱정은 안 해도 되겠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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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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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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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으세요.
아유, 이놈아, 말 좀 그만 더듬어.
이보시오! 주인! 주인!
무슨 소리 안 들려요? 어떡해! 손님이 또 왔나 봐. 어, 이제 방이 없는데 어떡하지?
음, 행색을 보아하니 멀리서 온 것 같긴 한데, 에이, 방이 없는데 어떡하오. 덕구야, 네가 나가서 다른 곳으로 안내해드려.
그래.
여보, 우린 삼 번 방으로 갑시다.
그럽시다. 덕구야, 잘할 수 있지? 가축들이 있는 마구간에 들어오라고 할 순 없잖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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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보시오! 주인장 계시오? 주인!
아, 아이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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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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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두드리시오. 문 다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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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서지겠네. 도대체 왜 이렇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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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요? 그, 그런데, 누, 누, 누구시오?
저 빈방 있습니까?
아이, 빈, 빈방, 어, 어, 없습니다. 방이 아주 꽉, 꽉, 꽉 찼수다. 어디 유, 유, 유대인만 이, 있는 줄 아시오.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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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마 군사들도 있고. 아무튼 다 당신들에게 줄 방은 어, 없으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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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시오.
아니, 저 저희 아내가 만삭이 돼서 그런데 어떻게 좀 안 될까요?
아, 아이, 사, 사정은 딱, 딱, 딱 하오만 그, 그게 방, 방이 어, 없습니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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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세요.
아, 요새?
여보! 저 그러니까 빈방이 없다는 말씀이시죠?
아, 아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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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잠, 잠시만요. 바, 바, 방, 바, 방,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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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아니, 없, 없잖아요, 빈방. 없잖아요.
바, 방이 어, 없기는 하하한데 그 빈방이 이, 이, 있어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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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마시오.
빈방 없잖아요.
아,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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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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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구방이 이, 있는데 저, 저, 저 정리를 금방 해, 해드릴게요.
저희 빈방 없으니까 저희 그냥 다른 곳 가볼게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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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저, 잠시만요. 빈방 이, 이 없잖아. 없다고 빼들어와.
아, 방이 진짜 어, 없는 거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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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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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아 배, 배, 뱃속에 이 예, 예수님이 계시잖아. 마구간 더 더럽고 추추 추운데 어, 어떻게 마구간으로 보내? 저, 저, 저.
저희 괜찮아요. 저희 마구간으로 갈게요.
아, 아, 마구간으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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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마세요. 제, 제 덕구방 그, 그 금방 치워, 치워드릴게요.
저희 그냥 마구간으로 갈게요. 네, 제발 좀 제발.
아, 아, 이, 저, 바, 바, 방으로 어떻게, 아, 잠깐, 잠깐, 잠깐만. 방이 이, 이, 있다니까. 왜, 왜, 왜 자꾸 답답, 답답, 답답하게 구, 구, 구시오.
제발 좀 제발 알아서 할게요. 제발 제발 좀.
아, 그, 막, 막, 덕구방으로 오세요.
왜 저래?
덕구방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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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진짜. 아, 다 망쳤잖아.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진짜. 에이씨, 마리아 가자.
아유, 예. 처음 연출했는데 이렇게 됐네요. 아, 예, 죄송합니다. 오늘 조명 꺼주세요. 아유.
아. 아, 내, 내, 내가 여, 여, 연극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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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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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 망쳤네. 이, 이, 예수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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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근데 어, 어쩔 수 없었어요. 어떻게, 어떻게 이, 이 예수님을 마, 마, 마구간으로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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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요. 예, 예전부터 생각했어요. 바, 방이 있다고 더, 더, 덕구, 덕구 마, 마, 마음이요. 그런데 어, 어쩌죠? 이 예수님은 마, 마구간에서 태, 태, 태어나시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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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죄, 죄 때문에 시, 십자가에 주, 주, 죽으시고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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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하셔야 하, 하잖아요. 이 예수님 어, 언제든 이 빈방이 있는 더, 더, 덕구 마음으로 오세요. 제, 제, 저, 저, 저도 보잘것 어, 없지만 어, 언제든 제, 제 마음으로 오세요. 가, 가, 감사합니다. 이, 이 땅에 비, 빛으로 오신 예수님 가, 가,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 사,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어두운 세상에 참 빛이 오셨네. 하늘이 열리고 천사들 노래하네. 어두워 헤매는 모든 사람에게 참 생명 주시려 예수 나셨다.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어두운 세상에 참빛이 오셨네. 하늘이 열리고 천사들 노래하네. 어두워 헤매는 모든 사람에게 참 생명 주시려 예수 나셨다. 사랑을 찾는 사람, 진리를 찾는 사람, 외로운 자
아픈 자도
빛으로 오시어 어둠을 이기시고 생명을 주시려고 참빛으로 예수 나셨다. 사랑을 찾는 사람, 진리를 찾는 사람, 외로운 자
아픈 자도
빛으로 오시어 어둠을 이기시고 생명을 주시려고 참빛으로 예수 나셨다. 참 빛으로 예수 나셨다. 참 빛으로 예수 나셨다.
차려 인사.